세 시에 일로 오시면 되고.
그 제일고등, 제일고등학교의 그 유도연 회장, 학생회장입니다. 어, 제일고등학교 학생회장 유도연 어, 회장이 저에게 이렇게 카톡을 보내서 어, 이, 이 행사를 어, 저를 갖다 지명을 했습니다. 지명을 했는데 사실은 저는 그 이 매스컴이나 뭐 이런 데 통해서 하는 그 행사는 봤습니다만은 그게 저한테까지 이렇게 올는지는 몰랐는데 어, 오늘 아침에 갑자기 그래서 저는 시간이 이게 이십사 시간 안에 해야 된다고 그래가지고 어, 시간이 넘어간 줄 알고 깜짝 놀랐습니다만은 자세히 보니까 어제 저녁에 열한 시경에 저에게 카톡을 보내왔어요. 그래서 저도 이, 어, 뭐, 어, 루게릭병이라는 데 대해서는 그렇게 잘 알지 못하는, 어, 잘 이렇게, 어, 생소한 그런, 어, 상황이었는데 이번 기회를 통해 가지고, 어, 내용이 무엇인가를 갖다 잘 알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, 어, 이 행사가, 어, 그 행사 취지대로 루게릭병에 대한 그러한 행-, 행사뿐만 아니고 우리 지역의, 에, 또, 어, 어려운 이웃들에게도 이렇게 어떤 혜택을 볼 수 있도록 하는 그러한, 어, 모임과 그러한, 어, 기부, 어, 그런 것들이 계기가, 이 행사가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다, 그런 생각을 합니다. 저는 그래서, 어, 오늘 제가 사명에게 지, 어, 사명에게 이렇게 또 지정을 해야, 지명을 해야 된다라고 그래서, 어, 우리 의회의 박강동 의장님에게 이렇게 한 분, 그 다음에, 어, 우리 업교회의 정동호 목사님에게 했고, 또 한 분은 우리 지역의 기업인인 강태성 초원상사 사장님, 이렇게 세 분을 갖다 지명을 했습니다. 이 세 분도 아마, 어, 이십사 시간 안에 이 찬물을 갖다가 뒤집어 써야 되지 않겠는가 그렇게 생각하는데, 그래서, 어, 많은 분들이 동참해서, 어, 이 행사가 정말 취지대로 또 우리 지역에, 예, 뿐만이 아니고 이번 취지대로 이렇게 계속해서 진행되었으면 합니다. 저도 찬물 한번 둘러쓰고 정신 바짝 차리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자, 잠깐, 잠깐, 잠깐.
써, 쓰라고요. 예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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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. 아니, 이게. 자, 알겠습니다.
하나, 둘, 셋 하면 이제 하나, 둘, 셋.
예.